일단 첫 번째로 어떻게 취업을 했나요? 그리고 대표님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말콤! 안녕하세요, 말콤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캐나다의 co-op을 온 지 3개월 만에 마케팅 인턴에 취업한 썰, 후기, 그런 비밀입니다. 우선 저는 쿠비스라는 회사에서 마케팅 administrator 인턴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Q&A 형식으로 한번 제가 어떻게 취업을 했고 그런 꿀팁에 대한 것들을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어떻게 취업을 했나요? 일단 저는 우베뉴에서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을 했습니다. 저는 캐나다 와서 꾸준히 이력서, resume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resume를 꾸준히 작성을 해왔고 우베뉴에서 공고를 보고 이력서를 이메일로 제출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전화 면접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대면 면접을 통해서 모두 통과한 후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슨 일을 하는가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마케팅 인턴으로서 처음처럼 캐나다 공식 계정, 그리고 국순당 막걸리 캐나다 공식 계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행사에 쓰이는 판촉물들, 그런 디자인도 담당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캔바를 통한 디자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어를 주로 쓰나요? 일단 저희 회사는 대표님은 한국분이시고요. 그리고 직원분들은 Canadian도 있습니다. 한 반절은 Canadian이고 반절은 한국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anadian이랑 대화를 할 때는 영어를 쓰고 한국 사람들이랑 일을 할 때는 한국어를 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학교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사실 저는 학업 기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 co-op은 1년짜리 코스로 6개월 공부하고 그 후 6개월 동안 인턴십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사실 제 학업은 4월부터 시작을 해서 9월까지예요. 그래서 아직 학업 기간이 끝나지 않았죠. 지금 8월이니까. 그래서 지금은 회사 일과 학업을 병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출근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9시부터 2시 반까지고요. 학교 가는 시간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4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그래서 평일은 정말 힘들긴 합니다. 아침 7시 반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고 9시부터 2시 반까지 일을 한 다음에 4시에 다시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밤 9시에 끝나서 집에 돌아옵니다. 네, 그리고 도시락도 매일매일 2개씩 싸요. 그래서 점심은 이제 회사에서 먹고 저녁은 학교에서 먹으니까 그래서 매일매일 2개씩 싸서 힘들지만 그래도 할만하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요. 뭐 저는 그래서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이제 기본적인 계약은 7월부터 12월까지로 해서 6개월 동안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담이지만 사실 이렇게 일을 빨리 구한 게 정말 흔치가 않은 것 같아요. 애초에 co-op을 통해서 취업을 하는 거에 보장이 없고 정말 개인 능력이죠. 그래서 사실 저희 반만 해도 저희 반이 19명이 있는데 마케터로서 회사 일을 하는 사람은 저 포함해서 2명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2달 남아서 슬슬 일을 구하는 게 맞긴 한데 저랑 유키라는 친구가 정말 빨리 구한 거긴 해요. 근데 정말 빨리 구했죠. 그래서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저희 회사는 처음처럼이랑 순한 막걸리를 캐나다로 공식적으로 유통을 하는 그런 유통회사예요. 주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작년에 하이트진로에서 일을 했죠. 그래서 하이트진로에서 일을 했던 걸 바탕으로, 마케팅 일을 했던 걸 바탕으로 이력서를 많이 썼는데 다행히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 저를 좋게 봐주셨더라고요. 아무래도 한국인이시기도 하고 영어도 잘하고 아무래도 주류 업계에서 일을 했던 경력이 있다 보니까 되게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대표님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해병대를 나왔다는 게 정말 좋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군필 남성분이면은 사실 캐나다 와서 한인 취업에 좀 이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논란이 될 수 있나요? 군대 갔다 오면 그래도 사회생활 확실히 배우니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캐나다 코업을 와서 어떻게 3개월 만에 취업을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봤고요. 다음 영상은 학교 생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볼까 해요. 학교 생활의 좀 꿀팁 어떤 게 있을까? 캐나다 코업 학교에 대해서, 뭐 학교 생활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